멋있지 않습니까? 와, 이야. 여기를 들어가서 어디로 올라가라는 얘기야. 어. 야, 성. 여기서 티켓을 사야 된다고 하는데 와인도 한 잔 먹는 데 있고, 아, 티켓. 여기서 티켓을 사야 합니다. გამარჯობა. One person.
One.
Yeah, how much?
Ah, uh, eighteen lari
어? eighteen lari? Okay, okay. Do you have a map?
Of this place?
Yeah, castle.
Of the castle is here.
Okay.
This is the map and one lari is price. This is the map.
음.
Now we are na number two.
음.
Uh, for the entrance, we need the number sixteen.
Okay, okay. Okay, thank you.
You're
야, 이거 씨 오늘 마구 하겠는데 또? 여기를 보- 봐야지 그래도 다. 하, 한번 우선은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이거 뭐 알프스가 부럽지 않네. 야, 우선 이 성이 매우 큽니다. 네, 제가 여기에 있고 한번 주변으로 해갖고 딱 돌아봐야 되겠네. 여기 올라가는 데가 있는데 무진장 가파르네. 여긴 뭐야? 아, 이렇게 생겼네요. 관리 잘 해놨네. 여기 올라가면 뭐가 있나? 여기는 이 층이구나. 이렇게 또 여기서 이제 뭐, 뭐 꼬스찐가 그건가? 또, 음, 맨 꼭대기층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야, 성 크다. 야, 멋있지 않습니까? 뭐야 이거? 아, 정상이 왔네. 야.